예, 오래간만에 또 만났습니다. 예. 그 오늘 이거 매국 과거사 청산 문제와 앞으로 북한의 과거사 청산 문제, 이거 제목 자체는 매우 어마어마한데, 그 요새 여러분 김경희 다시 등장한 거 봤죠?
네.
어, 김경희 등장한 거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김경희가 다시 나왔어요. 북한에서는 죽은 줄 알았던 살아 죽었다고 소문났던 김경희가 부활해서 다시 나왔거든. 나는 그 문제와 관련해서 이거 오늘 우리 북한 과거사 청산 문제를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만일 북한에서 앞으로 이제 김정은, 김씨 정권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어디서부터 이 청산 문제가 제기될까요? 만약 이제 무너진다면 싸움이 어디서부터 일어날까요? 내 생각에 제일 먼저 싸움은 또 김씨 집안에서 일어날 것 같아요. 내, 내 판단은. 예, 어, 장성택을 치면서 장성택 형제들과 이 장성택 집안이 이상하게도 똑똑해. 그래서 장성택 형들 뭐 형 장성호 같은 거는 수도군단 저 뭐야 수도방어사령관까지도 하고 대단히 장, 장씨 일가는 북한에서 대단히 큰 권세를 누리던 집안인데 일격에 김씨 집안에 치지 않았어. 그런데 이제 김씨 집안이 또 꼬꾸라진다 하면 그 죽었던 장씨 집안과 수용소에 끌려갔던 장씨 집안이 다시 다 나오면 또 칼을 빼들고 또 같은 사돈을 칠 거 아니에요. 이조조선 역사 생각되죠. 이, 저 태종이 자기 아들 세종한테다가 권력을 넘겨주자고 할 때 제일 먼저 누굴 치죠? 태종이. 세종한테다가 권력을 넘겨주자고 하니까 내가 쥐고 있을 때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이 다 앞으로 나가서 우리 아들이 그 저 뭐야 좀 정치를 할 때는 어 우리 애는 연약하기 때문에 저렇게 집안의 종족들을 치지 못한다.
통제.
그러니까 내가 있을 때 싹 다 베어버린다라고 태종이 자기 사돈 다 치잖아요. 민, 민씨. 이숙번이가 그때 찾아가서 영화에 나오죠. 예? 전하, 이, 이때 칼을 뽑지 않으면 이 이씨 나라가 민씨 나라가 됩니다. 예. 앞으로 이제 이 과거청산 문제에서 김경희 살아나는 거 보고, 아, 저거 저러다가 이제 다시 김정은이가 죽고 김씨가 깨기면 뭐 언제 무슨 수용소에 끌려가서 무슨 일반 사람들은 내놓고 또 김씨 집안 안에서도 싸움이 장씨 집안에 야 죽은 사람 살려내라 하면서 싸우지 않겠냐. 그래서 하여튼 그건 이건 내가 저 여담으로 이야기한 거고, 예. 자, 구체적인 실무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북에서 오신 분들 많은데 우리가 한 가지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게 우리 그 뭐 북송됐던 탈북민들이 끌려가서 이제 에, 되돌아갔을 때 감옥에 이제 그 가고 거기서 이제 취조하고 해서 몇 달 동안 해서 내보낼 사람은 내보내고 다시 수용소로 보낼 사람은 하고 다 여기서 이제 걸러내는데, 내일 모레 이제 김씨 정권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내가 감옥에 있던 사람이 나왔다 하면 누구부터 칠까요?
오히려
<laughs> 이 예를 들면 자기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입힌 눈앞에 있는 사람을 복수하려고 할까, 아니면 이 위에 있는 상관을 하려고 할까, 아니면 또 그 위에, 위에 있는 상관을 치자고 할까요?
가장 가장
가장 아래에 있는 사람이 자기가 직접 목격했던 사람이. 그래서 이게 과거청산 문제는 이거 대단히 이게, 이 문제를 어떻게 어, 접근하느냐라는 문제는 대단히 이제 저는 어, 우리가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예, 우선 제가 이런 문제들을 이제 이야기하기 전에 현 시점에서 우리 총적 목표는 이제 북한을 어, 붕괴시켜가지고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만들고 북한 주민들에게도 우리 대한민국 주민들과 같은 그런 보편적인 어, 그런 인권이 보장된 삶을 안겨주는 게 총적 목적인데, 현 시점에서 우리가 이런 과거청산 문제를 공론화해서 북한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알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시스템이 붕괴될 때까지 절대 알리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나을까요?
알려야 돼요.
어?
알려야 돼요.
어떻게 알리면 좋겠어요? 너희 이렇게 하면 이제 앞으로 북, 북한 시스템이 무너지면 이렇게, 이렇게 다시 정의 견지에서 잡아려면 잡아였고 칠려면 치고 한다라는 걸 지금부터 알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지금은 가만히 있다가 예를 들면 환상을 가지고 어 통일이 되면 나도 좋게 된다고 딱 통일돼 봤는데 너 죄진 거 있잖아 하고 심판해서 끌어가는 게 나을까요? 어느 게 통일에 더 유리할까 말이에요.
알려야 돼요.
알리는 어떤 사람들은 지금 그런 문제를 자꾸 주장하면 오히려 북한의 엘리트층을 더 단결시키고 이?
네.
그 단단하게 만들기 때문에 지, 그런 거 지금 하지 말고 일단 붕괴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과거청산 문제를 논의하자라는 파와, 아니다, 지금부터 이 문제를 계속 떠들어 외부에서 떠들어 가지고 안에 있는 그 저 북한 권력을 쥐고 있는 엘리트층이 두려움도 느끼고, 야 이거 앞으로 이러다가 거꾸로 지면 어떻게 되지? 난 어떻게 될까? 우리 가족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해서 앞으로 지금과 같은 북한 시스템이 오래가지 않고 끝날 때도 있다는 거, 끝날 때는 이러이러한 문제들이 역사적 견지로서 보면 다 거론될 수 있다는 걸 알리는 게 나을까? 그래서 오히려 이 북한 내의 그 내구력을 약화시키는 게 어느 게 더 유리할 것 같으세요?
후자.
에?
후자.
정, 정시작은 좀 말리다가
미리 알리는 게 좋다. 네.
잠깐 조용히 있다가 나중에 통일되면 결정적인 건 정치적인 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치적인 거네. <laughs> 네. 그래서 과거청산 문제는 다 썼기 때문에 뭐 저, 뭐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예. 이 뭐 정치범 어, 수용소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이거 책을 보면 예를 들면 앞으로 북한 내부에서의 과거청산 문제는 우리 한국과 북한 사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판단하건대 그래. 뭐 한국과 북한 사이 문제가 아니라 북한 내부에서의 엄청난 새로운 갈등과 이 그런 문제를 저는 야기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 앞으로 북한 이 과거청산 문제는 저는 이제 북한 대 이제 북한의 이제 문제점으로 어, 남아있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어, 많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십 세기의 과거청산은 뭐 여러 가지 부류가 많지만은 크게 보면 우리가 네 가지로 갈라볼 수 있어요. 나치스에 의한 이 차 세계대전과 유태인 학살에 대한 청산 문제, 그다음에 공산주의 체제하에서의 불법 학살, 청산 뭐 이런 거, 이 차 대전 후 발생한 군사독재 문제, 남아공 문제, 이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찾자고 하는 건 만약 북한의 경우 앞으로 북한이 과거청산 문제가 제기될 경우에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될 것이냐, 아니면 북한만은 특이하게 다른 새로운 형태의 과거청산 문제가 생길 것이냐라는 문제를 좀 오늘 연구해 봅시다. 나치스 문제는 여러분들 다 이제 그 봤죠? 예. 뉘른베르크 공판에서 예, 히틀러를 이제 히틀러 그 저 협력자들을 다 이렇게 그 네, 그 정의를 말하자면 찬 이런 그 일이 이제 벌어졌는데, 나치스를 재판한 뉘른베르크 재판 문제는 이 세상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역사상 처음으로 정의란 무엇이냐라는 문제를 이제 정립했다는데 원칙, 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나, 이 뉘른베르크 재판 이전에는 그 어떤 재판이나 이것도 국가에 의한 그 시스템에 의한 그런 대량 학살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명한 적이었었는데, 이 뉘른베르크 재판 문제는 처음으로 이제 예, 정치적인 역사적 이유로 이제 정의란 무엇인가를 공식적으로 규정하는 거 데서 아주 큰 예, 의미가 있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하나는 일본에서 진행된 국동 군사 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치스 재-, 이제 뉘른베르크 재판하고 일본 국동 이제 군사 재판은 우리가 판단하게 되는 대단히 허술하게 진행됐다. 이렇게 됐어요. 우선 가장 중요한 문제는 천황을 기소하지 않았고, 그 다음 다른 하나는 여기에 이 국동 군사 재판은 예, 정치적인 이슈가 대단히 많이 그 등장해, 저, 작용한 이런 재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게 국동 군사 재판과 관련한 기록 영화를 보면 마지막에 재판이 다 끝난 다음에 여기에 판사 중에 한 명이 인도 사람인데, 인도 사람이 이런 말, 이건, 이건 이 국동 군사 재판은 이거 대단히 잘못된 재판이다.
음, 그래서 뉘른베르크 재판은 그만하면 정의 문제를 많이 세워, 문제를 다뤘지만은 이 북동 재판은 결국은 일본을 어, 반서 반공포로 이용하려는 미국의 정책이 반영된 이런 이제 그 재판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다음 이전 소련의 과거 청산 문제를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어, 아시겠지만은 스탈린이 이제 죽은 다음에 에, 흐루쇼브에 의해서 그 스탈린이 이제 <clears throat> 개미신 운동이 일어나면서 점차적으로 예, 스탈린 때 있었던 이제 굴라그 문제라든가 또 이 차 세계대전 전후에 스탈린에 의해서 감행된 대량 그런 학살 문제가 제기되는데, 이 현실적으로 지금 구체적인 건 알 수 없지만은 한 천만부터 이천만 명이 죽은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소련 내에서 그때 당시에 스탈린 그 독재 시스템에 의해서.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은 대로, 죽은 데 비하면 천구백오십육 년대에 흐루쇼브가 올라가서 이 문제를 과거 청산을 해서 똑바로 바로잡는다고 했지만은 역시 소련 공산당 내에서 전 지도자였던 스탈린이 했던 일을 올바로 바로잡는 그런, 어, 형식으로 취해졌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었지만은 오늘 현실적까지도 이 문제가 아주 그 똑바로 밝혀지지 않은 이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어, 소련 공산당은 없어졌고 러시아의 푸틴이 러시아 지도자라고 하지만은 푸틴 러시아 지도자인 이 자체도 지금 현재까지도 아직도 이 수많은 사람들이 굴라그에서 죽고 처형당하고 한 문제를 아직까지도 소련이 이걸 깨끗이 밝혀내지 않고 있어요. 왜? 이걸 밝혀내면 이 지금 자기네 이전 소련과 지금 러시아의 엄청난, 어, 흠집으로 다가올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전 소련의 과거 청산 문제는 아직도 미해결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이제 중국의 문제. 예. 중국에서 마오쩌둥 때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아사에서 죽었어요. 예, 문화대혁명 때 맞아 죽고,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 사람들은 이 문화대혁명 때 얼마 죽었느냐 절대 이야기 안 해요. 예, 근데 외부 세계에서 딱 계산한다면 한 이천만 명부터 사천만 명이 죽지 않았느냐. 뭐 막 대한민국의 인구에 해당할 만한 사람이 죽었어요. 예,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은 지금까지도 역시 공산당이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은 뭔가 하면 쉽게 이야기하면 마오쩌둥의 한 일 중에서 일곱 가지는 잘했고 세 가지는 못했다. 그래서 칠 대 삼 비율을 가지고 그 중에서 이 아사 문제, 이 많은 사람이 죽은 요거는 과의, 과의, 과의 세, 세 가지 중에 하나로 들어갈. 그러나 이것도 역시 중국 공산당은 오늘 현재까지도 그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떻게 죽었으며 그 피해자들이 그러한 문제를 어떻게 복권시키는가, 이런 문제는 아직 똑바로 하지 않았어요. 막 대부분 한 거는 간부들 지방에 내려가서 저, 저, 어, 고비 사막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일, 일하던 사람들을 다시 복권시켜서 자기 당적을 회복하는 것까지는 했지만은 이 많은 사람들을 죽은 데 대하면 누가 책임 있으며 그 책임 있는 사람들을 재판해가지고 감옥에 욕했느냐 말겠느냐 뭐 이런 문제는 거의나 중국공산당은 하지 않고 이제 그 넘어갔어요. 네. 그건 내가 판단하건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역시 같은 중공산당이 그대로 권력을 가지고 이제 넘어왔고, 이, 이 문제를 바로잡은 등소평이 자체가 마오쩌둥에 가장 가까웠던 동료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결국은 중공산당은 이 문제를 결국은 덮고 넘어가자. 음, 그래서 잘못했지만은 결국은 파헤치지 말자. 이렇게 중공산당은 에, 넘어갔어요. 이 동부독일 문제인데, 네. 동부독일에서 어, 통일된 다음에 한 십만 명이 칠만 오천 건에 관련한 기소를 했어요. 난 이런 거 피해받았다라고. 한 십만 명이. 예, 그래서 어마어마한 사법적인 절차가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어, 실질적으로 보면 기소는 천, 만 이천 명이 당했는데 유죄 선고를 받은 건 칠백 명밖에 안 돼요. 음. 그 중에서 대부분은 다 집행유예로 끝났어요. 동부독일에서. 예, 그때. 그래서 결국은 이거 그 피해자에 비하면 가해자들이 처벌받은 거는 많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도 안, 이십, 삼십 퍼센트도 매우 미미한, 어, 그 처벌을 이제 받았고, 동부독일 지도자였던 에리히 호네케르 같은 사람은 감옥에 갔었는데, 통일된 다음에 감옥에 갔었는데 결국은, 어, 동, 서부독일 법이 적용되다 보니까 감옥에서 암에 걸려서 암 투병한다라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마지막에 석방시켰어요. 석방시켜서 병보석으로 풀려나가지고 자기 딸이 있던 칠레로 갔습니다. 가서 거기서 자연사했는데 앓다가 거기서 죽고 말았는데 총, 어, 두목은. 그래서 결국은 이 독일 같은 경우에는 자유민주 시스템으로 흡수 통일했지만은 결국은 이 과거 청산 문제도 동서의 양측의 통일이라는 이런, 어, 화해 치유 문제에서 아주 애매하게 또 짚고 넘어간 이런 이제 사례 중에 하나다 싶습니다. 가장 극치는 지금까지 우리가 과거 청산 문제에서, 어, 나치스 독일 꼽았고 일본 꼽았고 지금까지는 다 공산국가들이 있은 걸 지금 보여서 공산국가 중에서 소련 꼽았고 중국 꼽았어요. 더 과간은 이거 캄보디아예요. 음. 캄보디아 킬링 필드라는 영화 보셨죠? 네, 킬링 필드라 보면 이게 어마어마 이 칠백칠십만 명 중에 사분의 일이 죽었어요. 네, 저, 전쟁하다 죽은 것도 아니고 이거 생사람 죽은 거예요. 네. 어느 정도인가 하면 천구백 이제, 어, 칠십칠 년도인가 칠십오 년, 칠십육 년도에 에, 그 공산당이 푸놈펜에 이제 해방하려 들어갔습니다. 해방하려 이제 들어가서 그때 이제 북한도 거기다 대사관을 개설하려고 이제 들어갔지. 들어갔는데 지금 그때 갔던 사람들이 후회하는 게 뭔가 하면 공산당이 치고 내려오니까 돈 많은 사람들은 다 도망쳤어. 다 벌써 다 미리 다 또 뛰었다고지. 그 다음에 수도를 차지하고 그 캄보디아 공산당에서 공산권 나라들 빨리 와서 대사관 개설하라. 왜 국가라는 건 일단 나라를 세우면 어떻게 돼? 나라를 세우면 그 나라를 빨리 외교적으로 인정하고 거기에 대사관을 빨리빨리 세워야 전 세계적으로 자기 국가임을 인정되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나라를 세우세요. 이렇게 저 대사관을 개설해 주세요 해서 북한에서 몇 명이 갔느냐? 세 명이 가서 대사관을 개설하려고 북한에서 세 명이 갔는데 캄보디아 정부에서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다 도망쳤으니까 잘 사는 사람은 차 타고 이거 푸놈펜 시내 돌아다니다가 아무 건물이나 우리 이 건물 주세요 하면 이 건물 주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세 명이 차 타고 푸놈펜 시내 지금 쭉 돌아보는데 그, 그분들이 지금도 살아있는데 그분들이 후회하는 게 뭔가 큰 호텔 있잖아, 호텔. 호텔에 그 큰 호텔에 외국인들 다 도망치고 있던 거 다 뛰고 주인도 다 뛰고 아, 아, 큰, 큰 호텔이 비온 거야 지금. 그때 가서 우리 이거 주세요 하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 명이 머리가 얼마나 안 돌아냐. 아마 한국 사람들이 가서 이거 뭐 하나 가지세요 하면 큰 건물 이거 주세요 했을 거야. 왜? 이게 공산당이 내밀 때 북한이 엄청 게릴라 무기 주고 북한에 들여다가 훈련시키고 장교들 다 키워보내고 했으니까 마음대로 하나 가지라 이건데 한국이 아마 제일 큰 거 가지겠지. 북한 사람들은 하나 가지세요 하니까 머리가 돌지 않으니까 뭘부터 생각했느냐. 이거 매일 대사관 나가 청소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청, 어마어마하게 건물 주면 이거 청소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서에서 앉아서 생각한 게야. 그래서 그중 깨끗하고 좋다는 게 지금 북한 대사관에 가지고 있는 게 그때 프랑스 뭐 저 상인이 살다가 간 집인데, 아, 이거 깨끗한 여기 들어가 보자 하고 가봤는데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쭉 돌아보다 지하에 들어가니까 지하에 이 층에 포도주가 몇천 병 있는 거예요. 쫙 포도주. 야, 여기 이거 차지하자. 이거 매일 포도주 먹는 거야. 그래서 그걸 잡았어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뭐, 지금 뭐 처형하고 뭐 이런 인자가 되는데 그 이후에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이 캄보디아가 개혁 개방하고 나라를 열고 막 하고 하다 나니까 이제 눈이 떴으니까 야, 그 그때 보니까 그 자기네 우리 북한 대사관 앞에도 큰 건물 좋은 건물 많은데 그때 저거 가졌으면 완전히 대박 나는 건데 이 공산당은 이거 머리를 그때 쓰지 못했습니까? 그런데 이게 문제는 뭐냐? 그 쿠메르 그렇게 많이 죽였지만은 어, 처벌 대상으로서 폴포트 외에 한두 명이나 다섯, 총 다섯 명, 어, 백칠십만 원을 죽였는데 다섯 명만 이제, 어, 기소하고 폴포트도 뭐 교수형에 처하거나 청살하진 않았어요. 그 사람도 역시 감옥에 들어가서 살다가, 어, 자연사한 걸로, 어, 이렇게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결론은 뭔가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소련, 중국, 그 다음에 이제 캄보디아, 어, 이 전략을 보면 다 이 공산당 국가에서 있었는데 공산당 국가에서 전 사람들한테서 일어났던 이, 이 과거청산 문제는 어느 거나 이제 올바로 이제 진행되지 않았다. 아, 이런 걸 봅니다. 근데 요 캄보디아 요 문제가 대단히 특이해요. 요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게 뭔가면 다른 나라들에서의 과거청산 뭐 독일이든 소련이든 중국이든 어쨌든 다 그 나라가 자체로 했는데 요 캄보디아만은 유엔이 들어갔어요. 유엔에 들어가서 캄보디아 정부와 어, 공정성을 보장한다고 하면서 현재 있는 캄보디아 정부와 유엔이 어, 같이 혼합재판소를 구성하고 유엔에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사람들은 이런 것도 주장해. 앞으로 북한에서 이제 과거청산 문제가 제기될 때 예를 들면 과거청산 문제도 정권을 잡고 힘이 있는 놈이 잡으면 유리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대파 세력이 정권을 잡았다 이렇게 될 때 무자비한 처절한 피해 또 유혈 참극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공정하게 되, 되지 않으면 유엔을 끌어들이면 어떨까. 지금 이, 이런 이제 제안도 있습니다. 우리 뭐 대한민국의 이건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전직 대통령 어 저 저 현전실세 합의 법률에서 재판해가지고 이건 우리나라 문제는 제가 과거청산 문제 아직도 뭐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오일팔 지금 강제조사 특위가 운영돼서 지금 활동하고.